오! 오, 좋다. 오! 됐다. 오!
지금 참가자분들 왔습니다.
아, 왔어요?
우리 원래 참가자들은 10시 반에 집결이거든.
그치.
우리는 9시에 와서 세팅을 하는데 9시 20분부터 와가지고 벌써 준비를 하고 계셔.
왔어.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엄청 일찍 왔는데 근데?
연습하려고 왔어요.
오, 좋다.
오늘 지금 이미지 트레이닝 하고 있어?
잘 모르겠어요.
자신 없어?
자신 있어요.
그치? 지금 이제 땀 좀 난 것 같은데? 워밍업 해가지고. 그치?
네.
땀 날 때는 이게 탈취제거든?
네.
이거 뿌려주면 향긋해져.
네.
향긋해져. 그래서 이거 하나 가지고 집에 가세요.
네.
알겠죠? <laughs>
이따 화이팅 하자.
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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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화이팅.
네.
어젯밤 잠 잘 잤어?
네.
무슨 꿈 꿨어?
아무 꿈도 안 꿨어.
그래?
잘 잤네.
나는 오늘 1대1 한다고 해서 잠도 못 자는데.
저는 안 하고 얘가 하는 거예요.
오.
그래? 잠 못 잤지?
네.
와, 그거 나랑 비슷하네.
<laughs>
친구 몇 등 할 것 같아?
그래도 첫 번째 라운드는 이길 것 같은데.
오.
두 번째는 질 것 같아.
<laughs> 우리 여기 촬영했었던 삼형제 중에 둘째 막내.
오, 안녕.
둘째가 오늘 참여할 거고, 그때도 내가 봤을 때 엄청 잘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근데 얼마나 더 성장했는지 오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꼭 1등 하겠습니다.
오!
파이팅!
승기는 또 2년 전에 했었던 고알레 1대1 챌린지에 그때 4학년일 때 나왔었대. 그때 몇 등 했었어?
그때 8강.
8강! 오! 그러면 오늘은?
오늘 우승.
우승!
우승!
오늘 본 친구들 중에 지금 가장 많이 긴장한.
긴장할 필요 없고 재밌게 그냥 수아가 갖고 있는 능력치를 최대한 뽐내면 좋을 것 같아. 알았죠?
화이팅 화이팅! 수아 화이팅! 나도 이거 너 지금 긴장해가지고 시야가 안 열려 있구나.
둘, 셋.
안녕하세요, 고알레입니다.
일단 오랜만에 저희가 이제 챌린지, 새학기 맞이 챌린지인데, 그래서 일단 시작하기 전에 룰을 설명을 해드리니까.
네, 맞습니다.
룰 설명해드리고.
경기 시간은 2분 동안 진행이 되고요. 중앙선 라인을 지나서 슈팅할 수 있습니다.
또 상품이 중요하잖아요.
1등 축구화.
오, 축구화와 축구공도 준대요. 2, 3등에도 축구화.
2, 3등도 축구화.
네, 맞습니다.
오케이.
그리고 우리 오늘 참가하신 모든 선수분들에게 동대문 엽기 떡볶이에서 엽떡 어플에서 사용하실 수 있는 쿠폰을 모두에게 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저도 주나요?
예, 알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오케이, 가시죠, 바로.
자, 여러분 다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첫 경기, 오케이! 오케이, 고! 오, 좋다. 오, 좋다. 와우! 1대0, 1대0. 와! 1대0, 1대0. 와우! 2대0. 오! 2대1. 오! 3대1. 오! 태연이 박수!
자, 첫 번째 경기 하느라 고생했고 되게 긴장 많이 했을 텐데 서로 고생했다고. 자, 차렷 경기 악수. 오케이.
오! 오!
자, 얼마 안 남았어요. 30초 남았어.
오!
30초.
와!
힘들지?
수고했어, 수고했어.
힘들지? 고생했어. 자, 차렷 경기.
오, 좋고 윤서, 오, 윤서 봐, 힘. 오, 좋아. 아, 들어가네. 맞바퀴 대박. 와, 아깝습니다. 저 승주 앞에서. 오, 진짜 잘하는 친구 봐. 와, good. 와! 오, 진짜 잘하는 친구 봐. 와, good. 와! 오! 와!
끝까지 해야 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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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지금 V자 하는 거 보셨어요? 오. 오케이. 오! 팬텀까지. 근데 윤서는 지금 굉장히 다양한 기술을 구사하고 있어요, 지금. 오. 됐다, 됐다. 오케이, 따라간다, 따라간다. 윤서도 오케이, 오! 오, 모릅니다, 이거. 오, 와.
악수. 고생했어.
오, 오, 오! 오케이. 와. 연장 가면 골든골이야. 와! 오, 뺏었나? 와!
좀 호흡 좀 하고 나서 바로 연장전 골든볼 하겠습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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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오케이, 일로.
죽이나요? 죽이나요? 와. 다빈이가 지금 그래도 무브먼트가 굉장히 좋아 지금. 오, 와! 오, 와! 지금 이 친구들이 굉장히 힘들거든요 이거. 끝나요? 와!
야, 애들 지금 얼굴 하얘졌어.
끝났다. 끝났다.
와! 와!
경기.
오케이.
악수. 좋아. 잘했어, 잘했어.
오이. 와! 김수비! 와! 와! Good, good!
경기. 오케이. 악수. 고생했어.
오. 오. 오케이. 오케이. 오, 몸싸움 좋다. 오이! 와, 까비, 까비. 됐다. 와우! 아이고.
자, 1분 남았습니다.
오케이. 와, 나이스 비! Good 수비다. 오, 됐다. 따라간다, 따라간다, 따라간다. 와우! 와우! 와! 와, 이요.
경기 악수.
오케이.
좋아.
고생했어, 오케이, 잘했어.
고생했어, 지아.
아, 마지막
잘했어. 뭐 보여줄 거야, 드리블?
여기서 알려줘야 되나요?
유진 뭐 할 거야, 드리블?
알리겠습니다. 알.
알른다고, 야.
있네.
오, 오, nice good! 오. 발찌간, 오케이, 오, 좋습니다. 오! 오이, good! Nice, 2대0. 와! 와! 예! 예! 와! 미쳤다! Nice, good! 한 번 더. 와! 와!
오케이, 볼!
오케이, 마지막까지. 오케이, good. 오케이.
차렷 경례.
오케이, 오.
아, 잘했어. 둘 다 너무
좋아, 잘했어. 솔직히 말해. 자, 여기 와서 솔직히 말해.
네.
노린 거야, 아니야?
노렸죠.
와.
그런 애 아니잖아.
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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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이.
그런 애 아니잖아.
자, 너희들의 기술을 보여줘야지, 그치? 우와!
오케이.
와. 진짜 음바페 같은 드리블이었어.
악수. 고생했어, 고생했어, 고생했어.
와우! 오, good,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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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근데
오케이.
이거 진짜 골든골 제발.
오, 여기 마지막 공격, 마지막 공격, 마지막. 올라, 올라. 아.
차렷 경례 악수. Go, 잘했어. Go.
예선 마지막 경기.
자리 어디 봐? 센터백. 오, 공격, 아, 수비야 공격. 와, 동갑내기 공격과 수비의 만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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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와, 완벽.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와! 넘어가야 돼. 오! 와! 와!
오케이, 자, 고생했어. 자, 차렷! 경계! 악수! 잘했어, 잘했어. Go, go.
근데 졌어도 근데 너의만의 드리블을 확실하게 보여준 것 같아.
야, 잘했어. 아까 그 속임수 겁나 좋았다.
오, 진짜 겁나 멋있었어.
와, 좋았어.
야, 이건 진짜 인정.
그거 노리고 한 거야?
네?
노리고 한 거지.
야,
오, 너 진짜 짱이었어.
아, 이건 말이 안 돼.
힘든데 말 걸어.
야, 이건 나도 못할 수도 있어.
<laughs>
자, 지금 이제 예선전 다 끝났고요. 좀 쉬고 나서 이제 본선 토너먼트 8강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오!
오, 오, 오!
그렇죠, 그렇죠. 와.